네, 오늘 그 전체적으로 소개를 해준 고급주택 전문 이 팀장님이 계신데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laughs> 얼굴 좀 가려달라는 요청으로 얼굴 가려주고 목소리만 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얼굴만큼 너무 좋으신데 아쉽습니다. 오늘 제가 보고 왔는데 또 고급주택은 제 영역이 아니지만 항상 좀 궁금했던 영역이었어요.
네,
근데 실제로 펜트하우스를 보니까 저도 이렇게 돈을 벌고 입주하고 싶다는 생각 들었는데 이게 제가 보니까 이 고급주택 시장이 계속 또 분양이 되고 고분양가에 또 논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완판이 되고 또 한남더힐은 대기 수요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런 이유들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자산가분들이 집을 이제는 집으로만 보는 게 아니고 하나의 작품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이엔드가 아닌 하이퍼엔드까지 이제 200억대, 300억대가 나오는데도 완판되는 이유가 이제 그림이나 작품을 사듯이 주거도 약간 그런 의미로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거는 우리가 집이라는 의식주 중에 하나지만은 또 이분들한테는 또 주거가 굉장히 또 중요한 요소를 좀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브라이튼 논현 같은 경우에는 또 유명인 분들도 많이 분양을 받고 좀 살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강남에 이런 단지가 없기 때문에 이제 뭐 한남더힐이나 뭐 나인원 같은 단지를 예로 드는데요. 강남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보안이 좋고 커뮤니티가 우수함에도 불구하고 세대수가 이제 100세대가 조금 넘기 때문에 이제 공인분들이 보안도 유지되면서 커뮤니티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도 커뮤니티 시설들을 봤는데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 골프장도 그냥 우리가 돈을 내고 치는 스크린 골프장이랑 시설이 똑같고 네, 되게 좋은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네.
개인 프라이버시나 뭐 사회적 위치, 휴식 공간으로 되게 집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이 매입을 하고 분양도 받으시는데 이게 투자 목적으로도 예전에 고급주택은 거래가 굉장히 되게 어려웠는데 고주택도 어떻게 좀 거래가 되는 실정인가요?
네. 일단 예를 들면 이제 청담동 그 에테르노 같은 경우 이제 아이유 씨가 130억에 매입을 하셨는데 거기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 지금 이제 나와 있는 매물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220억에서 30억 정도로 이제 말씀하시거든요.
30억에 됐는데 이제 실제로 이제 거래 분양 그러니까 그 분양가 자체가 또 오른 거네.
네. 남은 시행사 보유분, 예.
그 사이에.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주거를 일전에는 이제 투자 목적으로는 이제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요즘에는 그런 사례들이 보여지면서 분양 물건도 싸게 일찍 사면 투자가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아, 음, 음, 음. 그리고 고급주택 자체가 아파트와는 다르게 볼륨이 너무 크기 때문에 손바뀜이 어려웠는데 지금은 손바뀜도 좀 어느 정도 좀 수월하고 그리고 한남더힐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기 수요도 있고 특정 그 타입은 워낙 지금 기다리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고급 주거도 하나의 그 부동산의 카테고리로 완전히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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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주거를 뭐 100억, 200억 사느니 뭐 상업용 빌딩을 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던 분들도 이제 쉬는 공간이다 보니까 쉬면서 이제 또 투자도 같이 되다 보니까 요즘엔 이제 뭐 건물처럼 뭐 여러 개 매입을 할 수는 없지만 알짜배기 하나를 가지고 있자 하는 측면에서 고급 주택은 수요는 꾸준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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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제가 이제 궁금한 거 다 물어봤고 너무 설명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북도로 이우람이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얼굴 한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